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아, 여러분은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는 목회자의 집안에서 태어나서 여러 가지 제약이 많았습니다. 아, 집에서 가정예배를 자주 드리기도 했고 또 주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올 개근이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는 한번 제주도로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동아리에서 있었는데 아, 부모님 반대하시는 거예요. 주일이 포함되어 있다고. 너 거기 가서 단체 활동인데 어떻게 교회를 혼자 갈 수 있겠냐고, 못 간다. 이래서 남들 다 제주도 가는 거를 저 혼자 못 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시절을 돌이켜보면 그때는 왜 이렇게 제약이 많을까? 왜 이렇게 안 된다는 것이 많을까? 피곤한 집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부모님의 적극적인 개입이 적극적으로 저의 어떤 것들을 막아주시고 제지해 주신 것이 저의 신앙에 참 많은 도움이 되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시고 제지하시고 때로 여러 가지 제약을 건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제약하시고 개입하시고 이것저것 막고 어쩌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 왜 이렇게 간섭하셔? 싶은 바로 그것이 사실은 우리를 살게 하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으면 누가 태어나죠? 이스마엘이 태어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면 이삭이 태어날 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마엘 때문에 아직도 중동에 화약고가 있지 않습니까? 여지껏 이것이 수많은 전쟁을 낳는 것처럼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우리의 어떤 우리의 계획, 나의 생각을 막으시고 제지하시는 것이 어쩌면 나중에 보면 정말 큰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어제에 이어서 이 주술사 발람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발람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 그 민족 건드리지 마. 내가 복을 주는 민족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 당시 이 왕들이, 특별히 발락이라는 이 왕이 마음이 너무 급한 거예요. 이미 요단 동편을 다 점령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야, 이 강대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없앨까? 유일한 방법이 자기가 볼 때는 이 주술사 발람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발람을 다시 설득을 합니다. 십오 절 보니까 전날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요. 그리고는 설득을 하는데 발락이 뭐라고 말하는가? 십팔 절 보니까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덜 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못하겠다는 거죠. 아, 요래놓고서는 이 발락의 말이 또 어떻게 바뀌는지 아세요? 바로 다음 절에 십구 절 보니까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잠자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그러니까 야, 이 발락이 참 웃기죠. 혹시라도 혹시라도 하나님 마음이 바뀔 수도 있지 않겠냐? 내가 한 번 더 이번 밤에 하나님께 간청을 해볼 테니까. 이미 하나님의 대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모르니까 하나님께 한번 간청해 볼 테니까 너희들 가지 말고 여기 있어봐. 아주 자신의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이 발락의 모습입니다. 그러자 그 밤에 어떤 일이 있는가? 이십 절 보니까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씀하셔요. 뭐라고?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아, 이게 웬 말입니까? 아니, 분명히 어저께는 안 된다 그랬는데, 아, 이제는 이 주술사 발람에게 그 사람들에게 맞춰서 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가라고. 아이, 그러니 막 발람이 얼마나 신났겠어요. 막 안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내가 원하는 대답을 들었네요. 신나가지고 나귀를 안장을 지우고서 이 모압에서 온 고관들하고 함께 막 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여호와의 사자가 이 발람의 길을 멈추고 이 발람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귀가 눈이 열려서 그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는 피하는 거죠. 발람은 알지 못하고. 그래서 이 나귀가 왜 정신을 못 차렸냐고 하다가 이 나귀 덕분에 발람이 죽지 않은 사건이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삼십 절에서 마치게 되는데 여러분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죠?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라고 했는데 왜 또 발람이 가는 길에서 기다렸다가 발람을 죽이려고 했을까? 이게 우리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예요. 하나님은 결국 발람이 원하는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좋은 대답이 아니에요. 발람의 욕심이 이끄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두신 겁니다. 오히려 안타까운 비극입니다. 여러분, 진짜 축복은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제한을 하시고 안 된다고 막으시고 제약하시는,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를 보면 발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오 절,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 욕심대로 행했다는 거죠. 십육 절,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의 욕심을 따라서 이거 할 겁니다, 하나님을 설득하고 하나님께서 뭐 나를 당연히 이해해 주실 거야, 그렇게 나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한다면 여러분, 이것은 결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 무엇인가? 이 발람처럼 어떻게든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시오. 무엇을 말씀하시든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내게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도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죠? 그냥 들어가, 약속의 땅 보내줄게. 근데 나는 안 갈란다. 그러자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약속의 땅 들어가는 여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우리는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발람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씨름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도 안 되고 제약과 제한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내 하루가 하나님께 붙들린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하루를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내 욕심대로 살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제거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